안녕하세요. 1월 6일 포건뉴스 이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현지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임인년에서 임은 검은색을, 이는 호랑이를 의미하여 올해는 검은 호랑이의 해로 불리는데요.
특히 임인년을 상징하는 검은 호랑이는 호랑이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리더십과 강인함, 그리고 열정의 의미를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한반도의 산야를 거칠게 누비던 멋지고 강한 호랑이처럼 올 한 해 포스코건설도 기백이 넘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그럼 올해의 첫 포건뉴스 힘차게 시작합니다.
먼저 수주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플랜트 사업본부는 충북 음성에 560메가와트급 복합발전소를 건설하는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건축사업본부는 경기 군포시 산본의 개나리 13단지 아파트를 지상 26층의 아파트 18개 동으로 재탄생시키는 리모델링 사업을 컨소시엄 수주함으로써 1기 신도시 리모델링 시장을 선점하였으며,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도시재생사업인 용현학익 1블록, 도시개발사업 공동 4블록 또한 성공적으로 수주했습니다. 다음은 준공 소식입니다. 경기도 용인시의 양지 로지스틱스 물류센터가 약 23개월의 공사기간과 3개월의 시운전을 거쳐 준공됐습니다. 그리고 회사와 포스코 A&C가 공동 수행한 광양제철소 생활관이 준공됐는데요. 특히 광양생활관은 전통적인 철근 콘크리트 공법과 혁신적인 modular 공법이 함께 어우러져 건설된 국내 최고층 modular 건물이라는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modular 건물의 다양한 장점은 포스코건설TV 유튜브 채널을 확인해주세요. 추운 겨울 훈훈한 소식을 안겨주신 포스코건설 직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있는 영종도와 청라국제도시를 연결하는 인천 제3연륙교의 착공식이 지난 12월 22일 열렸습니다. 행사는 코로나19 상황을 고려 참석 인원을 줄이고 비대면 온라인 생중계되었으며 영종, 청라, 국제도시 주민들이 집에서도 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드론 300기를 활용한 드론 라이트쇼와 2025년 성공적인 개통을 응원하는 불꽃쇼 또한 진행돼 기쁨을 더했습니다. 제3연륙교 사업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 Issue Talk 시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글라데시 마타바리 발전소 건설 현장에 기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마타바리 발전소 건설 현장이 공정상 주요 milestone인 보일러 토목 기초와 터빈 설치를 위한 1호기 powerhouse handover를 계획된 일정 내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마타바리 프로젝트는 그고지 현장에 코로나로 인한 기자재 공급 불안정, 운송 지연 등 여러 어려움 속에서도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해 발주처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해나가고 있는데요. 이러한 성과는 현장 직원들의 남다른 노력과 헌신, 그리고 마타바리 현장의 성공과 안녕을 기원하는 모든 직원들의 바램 덕분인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장은 세이프티 퍼스트 원칙을 철저히 지키며 지난달에 무재해 1000만 시간도 성공적으로 달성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마타바리 현장에 김성은 소장님의 깜짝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실까요?
이곳 방글라데시도 여느 국가와 마찬가지로 계속되는 코로나19 감염 확산과 국제 해상운임 상승, 그리고 여러 기자재 제작 국가들의 락다운 등의 사유로 공사 수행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고지의 현장 환경 속에서도 우리 포스코건설 직원들은 성공적인 적기 준공을 위해 프로젝팅을 통한 본사와 현장의 유기적인 협업으로 지난 12월 21일 1호기 powerhouse handover 등 작년 한 해 공사의 핵심 공정들을 모두 적기에 완료시키며 발주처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마타바리 현장의 모든 직원들 또한 힘찬 호랑이 기운을 받아 올 한 해도 더욱 안전하고 성공적인 공사를 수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건설 화이팅!
13월의 보너스 연말정산이 실시됩니다. 2021년분 근로소득 연말정산이 오는 17일부터 25일까지 실시됩니다. 임직원 분들께서는 해당 기간 안에 빠짐없이 연말정산 시스템을 입력해 주시고 서류를 제출해 13월의 보너스를 놓치지 마세요.
영종 청라 국제도시 지역주민과 인천 시민의 오랜 숙원 사업인 영종 청라 연결 제3연륙교 건설공사가 본격화됐습니다. 오늘은 제3연륙교 사업의 수주 영업을 담당하신 인프라사업본부 이두원 리더님과 정진환 과장님을 모시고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3연륙교의 성공적인 수주와 착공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제3연륙교는 국내 최초 두 개의 사장교가 연결된 모습으로 인천대교 다음으로 국내에서 두 번째로 큰 규모로 알고 있는데요. 리더님, 우선 연륙교라는 단어의 뜻과 왜 제3연륙교라고 불리는지 궁금합니다.
예, 연륙교는 육지와 섬을 잇는 교량을 말하는데요. 섬나라 같은 경우엔 본토의 큰 섬과 그 밖에 작은 섬을 연결하는 다리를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엔 보통 서해안과 남해안에 주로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번 제3연륙교 같은 경우 영종대교, 인천대교에 이어 영종하늘도시로 건너가는 세 번째 교량이어서 제3연륙교로 불리우고 영종하늘도시에서 청라국제도시에 이르는 총 연장 4.68km의 교량입니다.
네, 이런 제3연륙교에는 여러 차별화된 기술들이 담길 예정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국내 사정교 중 인천대교에 이어 두 번째 규모를 자랑하는 메인 사정교에는 세계 최초 포스코의 초고강도 강재가 적용되고 문을 형상화한 사각형 모양의 주탑이 기술력의 독창성을 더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거대 해상교량 사업 수주에는 특히 우리 포스코건설에게 남다른 큰 의미가 담겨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 제3연륙교와 같은 해상교량 특수교량 사업에 대해 우리 회사는 상대적으로 좀 후발주자에 가깝지만 앞서 말씀드린 포스코의 초강도 강재 적용과 차별화된 기술 역량을 결집시켜서 최근 해상 특수교량 경쟁 사업에서 3연속 수주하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예, 그만큼 해상교량 사업은 앞으로도 이제 회사의 효자 사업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과장님, 저는 개인적으로 인천국제공항을 갈 때 인천대교를 건널 때면 왠지 공항 가는 길이라는 낭만으로 가득 차곤 했는데요. 혹시 제3연륙교만의 관광 플랫폼이 있을까요?
아, 네, 물론입니다. 그 제3연륙교의 보행자와 자전거 겸용도로는 탁 트인 바다 풍경과 함께 만족감을 선사하고요. 특히 view 조망이 가능한 전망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르는 세계 최고 180m 높이의 해상교량 전망대도 건설될 예정입니다. 그 바다 한가운데 교량 전망대에서 인천을 360도로 조망하는 경험은 단연 최고겠죠? 뿐만 아니라 서쪽 하늘의 일몰을 감상할 수 있는 교량 하부 전망대도 갖춰지고 국내 최초 해상교량 위 버스 정류장, 제3연륙교 홍보관, 그리고 친수공원까지 제3연륙교 곳곳이 관광자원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네, 여기에 밤하늘을 수놓은 미디어 파사드가 더해지며 단언컨대 대한민국 대표 관광명소로 거듭날 것을 장담합니다.
말씀만 들어도 엄청납니다, 정말. 제3연륙교가 건설되면 바로 친구들과 구경 가야겠어요.
네, 회사에서 얼마 멀지 않으니 친구분들하고 자주 놀러 오세요.
네, 작년에 준공한 임자 1, 2대교에 이은 제3연륙교의 성공적인 무제 적기 준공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신 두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포건뉴스에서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는 동계올림픽, 아시안게임, 월드컵이 모두 아시아 대륙에서 개최됩니다. 하루빨리 팬데믹이 종식돼 이러한 큰 국제 행사들을 온전히 즐길 수 있는 2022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희는 다음 포건뉴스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